저는 오늘 어제, 어제 레온을 도착해가지고 레온 관광을 못해가지고 오늘 오전에는 레온 관광을 좀 해보고 그러고 오후에 한 열두 시쯤이나 돼가지고 다음 마을로 출발하려고요. 미리 부킹닷컴 통해가지고 호스텔 예약해놔가지고 굳이 그렇게 서둘 것 없을 것 같아가지고 어차피 이십오 킬로미터? 그럼 다섯 시간이면 갈까? 저녁 먹기 전에만 도착하면 될 것 같아가지고 레온을 좀 관광을 해보고 그러고 이제 출발을 해보려고 합니다.
Entrada. 아, 입구까지는 free야. 어, 열두 살까지 free.
새우 받으러 가는 게.
어, 어, 어,
아, 저 기념품 파는데. 아, 부르고스 안 봤으니까 여기라도 한번 봐볼까?
근데 그 들어갔던 언니가 부르고스 대비하면 진짜 별로래.
응, 별로래? 아, 그래?
응.
아, 그래. 콤포스텔라 가야겠다. 레온은 확실히 다른 데보다 사람이 엄청 많네요. 뭔가 지금 일하는 사람이랑 다 섞인 것 같은데. 가우디. 카사 보트, 아, 카사 보트네스? 카사 보트네스. 포, 카사 보트네스. 여기는 한번 들어가 봐야지. 나름 건축을 했으니까. Hola. 여기는 가우디의 세계관이 전시되어 있는 곳인데 입구는 여기. 안녕하세요, 가우디 선생님. 오, 와, 진짜 좋다. 안녕. 집에서 이렇게 뭔가 view가 쫙 다 보이네. 이 아저씨 좋은 데 살았네. 가우디가, 가우디는 아니지만은 보트네스 아저씨. 보티네스구만, 보티네스. 아, 약간 글은 일일이 읽기 귀찮으니까 패스. 오, 여기 감시하는 데인가? 어? 이 아저씨 치과 의사였나? 보티네스 아저씨?
오, 여기는, 여기는 애기방. 아, 이런 데서 이렇게 밖을 보면서 약간 이렇게 막 감시, 누구 감시하는 데가 아니라 취미생활하는 거야. 안과 의사, 아, 치과 의사인 것 같은데. 치과. 보티네스 아저씨는 치과 의사였나봐요. 그래서 여기 의료용품. 보티네스 아저씨 전망 좋은 데서 일했네. 여기는 그 상담하는 곳. 오늘, 오늘, 오늘은 시월 이십구일 지금 열한 시가 아니라 열두 시고요. <laughs> 지금 오늘 레온에서부터 산마틴까지 이십오 킬로미터 걸을 예정이에요. 오늘 지금 레온 좀 구경하다가 그러고 오늘은 늦게 출발했어요. 그래서 어차피 숙소 예약해놔가지고 여섯 시 전에 도착할 것 같으니까 한번 이제 슬 걸어가 보려고요. 그래서 레온까지 왔는데 레온 아예 구경 안 하기는 아쉬워서 그냥 조금 봤는데 뭐 어차피 여기라고 해도 레온이 대도시긴 해도 뭐 약간 뭐 성당이랑 그 가우디 주택 말고는 짜도록 볼 것도 없고 해가지고, 그리고 그냥 이제 한 이쯤 되니까 빨리 끝내고 싶지 뭔가 휴식을 취하고 싶거나 그런 기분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일단 오후라도 지금 출발하고 있는 중이에요. 음, 그러면 오늘도 한번 걸어보자. 아, 진짜 이제 진짜 이제 진짜 너무 걷는 게 너무 이제 싫네요. <laughs> 진짜 걷기 싫다. 하지만 어떡하겠어, 걸어야지. 그럼 안녕. 어, 음, 맛있는 냄새 난다. 이게 무슨 냄새지? 음, 맛집인가? 맛있는 냄새 나는데.
아, 그건갑다. 박물관. 아, 여기 이쪽으로 가면 또 호텔인가 보네요. 음, 어쩐지 레스토랑이 있었어. 그러니까 맛있는 냄새가 나지. 여기 호텔 산 마르코스. 여기 레스토랑 있었어요. 어쩐지 여기 근처에는 되게 맛있는 냄새가 나요. 여기는 멋있는 차도 있고. 오. 뚠뚠뚠뚠뚠뚠뚠뚠뚠 뚠뚠뚠뚠뚠.
Foi lá no Rancho Grande onde eu vivia. Feliz com minha
레온 나가는 길이 좀 복잡해가지고 지금 이제 거의 다 빠져나가는 것 같은데 뭔가 육교를 사용하라고 해놨었는데 육교를 철길을 막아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우회를 해야 돼가지고 일로 나가고 있어요. 올라가가지고 네, 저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사 킬로미터 정도 왔는데 갑자기 해가 뜨고 날도 덥고 아우, 아, 보이구만. 아우, 지겨워. 진짜 지겹다. 지금 누적 키로 삼백칠십 정도 됐잖아요. 삼백칠십 정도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지금 오늘로 한 이십이 일, 이십일 일, 이십이 일 됐는데 지금 그래서 남은 게 삼백 킬로미터 남았어요. 그러면 삼백칠십을 걸었다는 말이지? 삼백칠십을 걸으니까 엄청 지겹네요. 맨날 일어나서 걷고 또 걷고 또 걷고. 근데 오늘은 라면 끓여 먹어가지고 아침에는 좀 약간 기분이 좋았는데 아침에 친구랑 둘이서 라면 세 개를 끓여 먹어가지고 지금 든든하게 까미노를 걷는 중이랍니다. 아이고, 벌써 힘든데 어떡하지? <laughs> 큰일이로군. 드디어 삼백일 점 팔이에요. 하, 이제 이거 조금만 더 가면은 삼백 남은 기, 남은 거리 삼백도 깨져요. 삼백이랑 나랑 삼백, 삼백일. 오늘은 삼백 깬 날. 하, 나도 돌 하나 얹고 가야지.
둘. 아이고, 내가. 산마틴의 초입부에는 클럽이 있어요. 딱 봐도 망한 것 같긴 한데. <laughs> 왕년에 잘 나가던 클럽인가?
그래도 저 옛날에 막 개한탄 거 아니야?
진짜. 산마틴에 완전 도착했어요. 아, 이제 제발 보였으면 좋겠다.
어?
제발 보였으면 좋겠다.
어, 나 이제 진짜 힘들다.
아,
와, 알베르기 뭐 아니야?
아, 이럴 수가 아니다. 아, 우리 거 아니다. 아, 아, 우리 알베르게인 줄 알았는데 우리 알베르게가 아니에요.
야, 근데 여기 너무 이쁘다. 알베르게.
아, 맞다, 여기 맞다, 맞다, 맞다. 라후엘라, 라후엘라.
나, 나, 맞아, 맞아.
아, 아, 다행이다. 아, 진짜 욕 나올 뻔했네. 어우, 난 여길 가로질러 가겠어.
나도 또 가자, 깜짝 안 하고.
<laughs> 오늘, 오늘 숙소 라우엘라. 안녕, 라우엘라. 어, 뭐 할로윈 뭐 하나 본데? 아, 올라. 어, 안녕. <laughs> 안녕. 할로윈 직전이라 가지고 여기 난리 났어. 막, 어, 막 이것도 있고, 막 거미줄도 있고. 어, 왠지 여기 되게 알베르게 좋아 보인다. 올라. 여기 산마틴에 있는 알베르게인데, 알베르게 진짜 약간 알베르게인데 역대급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막 수영장도 있고, 오, 뒤뜰 진짜 넓다. 오, 수영장이 되게 날, 낮아 보이긴 한데. 오, 좋아, 좋아. 하지만 지금은 추워서 수영장을 이해 못하지.